안녕하십니까. 저희 발표 주제는 에이아이와 고구마의 만남입니다. 이번 연구를 통해 단순히 맛있는 고구마를 굽는 것을 넘어 과학으로 맛을 설계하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도쿄 여행 중 긴자 거리를 걷다가 우연히 고구마 가게를 발견했습니다. 한 개 가격이 무려 천이백 엔? 홀린 듯이 사서 먹어본 항아리 고구마의 맛은 지금까지도 잊을 수가 없는 맛이었습니다. 이 맛을 집에서도 손쉽게 재현할 수 없을까? 이 질문에서 이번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고구마가 맛있어지는 원리를 조사했습니다. 고구마의 굽기의 첫 번째 비밀은 전분의 젤라틴화와 효소 반응입니다. 고구마 속 전분은 약 육십 도에서 구조가 풀리고 사십에서 육십오 도에서 아밀라아제가 활발히 작용해 전분을 말토스로 분해합니다. 즉, 낮은 온도에서 충분한 시간을 확보해야 단맛이 극대화됩니다. 두 번째 비밀은 갈변 반응입니다. 온도가 백사십에서 백육십 도에 이르면 마이야르 반응으로 고소한 풍미와 갈색 색소가 생기고 백육십 도 이상에서는 카라멜화가 일어나 특유의 달콤한 향과 색이 완성됩니다. 이 이론을 바탕으로 첫 번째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맛, 향, 색 모두 긴자 고구마의 감동을 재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에게 묻기로 했습니다. 항아리 고구마만큼 맛있게 굽는 법 좀 알려줘. 에이아이는 저온 백십 도에서 삼십오 분 가열 후 이백 도로 올려 삼십 분 굽는 이 단계 조리법을 추천했습니다. 추천받은 조건으로 다시 조리했습니다. 당도는 증류수와 일 대 일로 희석해 브릭스를 측정했습니다. 또한 동일한 조리 시간을 설정해 저온으로만 그리고 고온으로만 조리해 비교 실험도 진행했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두 단계로 조리했을 때 삼십삼 브릭스, 저온만 썼을 때 이십칠 브릭스, 고온만 썼을 때는 십팔 브릭스. 가장 달콤한 건 역시 두 단계 조리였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나는지 공학적으로 검증하기 위해 저희는 고구마를 원기둥으로 단순화해 열 전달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Z방향으로 들어오는 열은 무시하고 R방향으로만 열이 이동한다고 가정했습니다. 내부 온도는 시간과 위치에 따라 변하는 티알티로 표현했고 티에스는 고구마 표면 온도, T 무한대는 에어프라이기 설정 온도로 두었습니다. 이제 표면 온도 티에스를 구해야 했는데요. 공기의 밀도, 점도, 열 전도 계수를 구한 뒤 레이놀즈 수를 계산하고 처칠 번스테인식으로 누셀트 수를 얻었습니다. 여기에 대류와 복사, 그리고 증발에 의한 열 손실까지 고려해서 반복 계산으로 더 이상 티에스가 변하지 않는 값을 찾았습니다.
그 결과 백십 도에서 표면 온도는 약 구십사 점 오 도, 이백 도에서 약 백팔십일 점 구 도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구한 표면 온도를 경계 조건으로 넣고 원통 좌표계의 열전도 방정식을 풀었습니다. 변수 분리법으로 해를 구했더니 제영 종, 제일 종 베셀 함수가 등장했고 최종적으로 중심 온도는 여러 고유값을 합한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저희는 다섯 개 항까지 계산해 실제 온도 변화를 예측했습니다. 계산 결과를 그래프로 보면 먼저 저온 단계에서는 전분이 젤라틴화되고 당화가 충분히 일어나 말토스가 가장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어서 고온 단계로 가면 마이야르 반응과 카라멜화가 활발히 진행되면서 색, 향, 맛이 최고조에 이릅니다. 반대로 저온만 사용하면 당도는 높지만 색과 향이 부족하고 고온만 사용하면 색과 향은 좋지만 단맛이 부족했습니다.
저희의 첫 번째 고구마 굽기 실험은 실패했지만 에이아이가 추천한 최적의 조건 덕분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열전달 모델을 통해 과학적으로 입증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온 플러스 고온, 이 단계 조리법이 가장 달콤한 꿀고구마를 만드는 최적의 조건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조리법을 넘어 식품 공정 최적화 모델로 확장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핵심은 바로 과학으로 맛을 설계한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